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개성공단 가동 전면 중단에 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저는 오늘 비대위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개성공단 사실상 폐쇄에 대해서 무조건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조건 문제를 삼는 것이 아닙니다. 박근혜 정부가 연속성 있는 조치로서 예측 가능한 조치로서 그리고 또 효과적인 조치로서 충분히 이해 가능한 조치로서 개성공단이 폐쇄됐다면 그것은 검토할 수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모순된, 전혀 일치되지 않은, 전혀 놀라운 조치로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통일에 대해서 얘기한 적 없습니다. 이 정권은 통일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통일 대박이라고 얘기한 것뿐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최종적이고 그 비가역적인 조치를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한반도 신뢰, 신뢰 프로세스라는 말은 어찌 보면 이제 한반도의 신뢰가 아닌 증오 프로세스로 바뀌는 것 아닌가라는 걱정입니다. 개성공단 전면 폐쇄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실사 공동성명이 결국 유신으로 가버렸다고 하는 역사적 사실을 주목합니다. 적대적 공생관계가 아니면 그 정권을 유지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선거를 코앞에 앞둔 통일 대박을 외치던 박근혜 정부가 이 갑작스러운 조치는 바로 실사 공동성명 이후에 유신으로 회귀하는 그런 적대적 공생관계를 획책하는 것은 아닌지, 그것 아니면 정권을 유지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나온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민생 우선을 상시적으로 외치지 않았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개성공단으로서 내몰린 백이십사 개 중심업체와 하청, 하도급업체, 근로자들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저희는 개성공단 전면 폐쇄를 단행하면서 그것이 분명한 심각한 국가안보의 위해가 있었다면 받아들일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또 그 폐쇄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십시오. 에, 현재 연간 일천억 원의 수익을 얻고 있는 북한 또는 북한 주민이 핵과 미사일 개발에 전용한다는 어떤 구체적인 증거를 내세운 적이 없습니다. 그거에 대한 주장도 한 적이 없습니다. 육십억 불에 넘는 대중국 무역에서 오는 수, 수입은 이것을 훨씬 넘치고 결국 개성공단 폐쇄로 인해서 얻는 것 없이 어떤 실효적 제재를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결론에 다다를 수밖에 없다는 점에 대해서 저희들은 우려합니다.
서울과에서 알려준다.
대북한 경제 제재를 요구하면서 요구하기 위해서 자기 희생적으로 개성공단을 폐쇄한 것이라는 설명도 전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실내외 수건으로 남방을 씻어주면은 각 선생님은 지방식 안하니 에너지를 절약하고 효율적인 난방입니다.
한편으로는 중국이 그토록 반대하는 사드 배치를 강행하는 듯한 태도를 취하면서 이에 대해서도 우리는 논의하고 또 검토할 여지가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만, 그러나 일방적으로 강행하는 태도를 취하면서 중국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구하는 것, 전혀 손발이 맞지 않는 외교 파탄을 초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난방을 씻어주면은 첨가제 다량을 사용하니 적고 소비자를 실천합니다. 이상을 알려주면 실내외 수건으로 난방을 씻어주면 각 선생님은 자가식 안하니 에너지를 절약하고 효율적인 난방입니다. 난방을 씻어주면은 첨가제 다량을 사용하니 적고 소비자를 실천합니다.
박근혜 정부는 설명해야 합니다. 최근에야 개성공단 임금이 핵과 미사일 개발에 전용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폐쇄 조치를 취한다면 국방정보 라인을 대대적으로 문책해야 합니다.
이상 서울과에서 알려드립니다.
개성공단 임금의 군사비 전용을 이전부터 했다면 그동안 개성공단을 운영을 허용한 것은 이적행위를 한 것 아닙니까? 이도저도 아니라면 결국 지극히 냉정해야 할 외교안보정책의 감정이 앞선 화풀이, 가해정책이거나 아니면 선거를 앞둔 선, 신북풍 공작으로 진행되는 것이라고 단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당은 이에 대한 전격적인 폐쇄 조치에 어떤 입장을 유보하고 그 피해를 입은 개성공단 입주업체와 이로 인해서 당하는 민생경제, 경제 그 파탄에 대한 회복과 그로 인한 입주업체의 지원에 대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박영선 기상.